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십 년 넘도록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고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했습니다. 어리둥절의 은혜, 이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야곱, 요셉이 있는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 야곱이 왜 브엘세바에 이르렀을 때에 희생 제사 예배를 드렸는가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이삭 때에 일어났던 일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기근이 들었는데 그의 할아버지는 이제 기근이 들었을 때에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반대로 이삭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가나안 땅에 남아 있었고 농사를 처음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백 배의 결실을 맺었더라. 다른 사람들은 다 어려움을 겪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말씀에 순종한 이삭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야곱은 정말 이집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뜻이지 않은가 야곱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나안 땅이라는 곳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입니다. 브엘세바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의 제일 남쪽에 있는 곳, 또는 단이라는 곳은 제일 북쪽에 있는 곳으로 성경에 볼 때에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는 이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 전체, 특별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전체를 의미할 때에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표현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브엘세바에 도착했다는 것은 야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벗어나는 바로 그 지점에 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시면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그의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갈 때에 베델에서 그가 받았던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땅을 내가 반드시 너에게 줄 것인데 너를 다시 한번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땅은 다름 아닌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단순히 야곱이 살고 싶다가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땅, 이삭에게 주셨던 땅, 그리고 본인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의 땅. 그러기에 쉽게 떠날 수 없었던 겁니다. 야곱이 얼마나 변화했는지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움켜쥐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을 움켜쥐기 위해서 거짓말은 물론 그들의 사랑, 그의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거들떠 보지 않는 그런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인 자기의 이익을 쫓아 살았던 사람이 다름 아닌 야곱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는 자기의 이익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삶으로 그가 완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 이익을 쫓아가는 삶이고 당연한 삶입니다. 그 당연하고 이익이 되는 삶이 아니라 혹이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떻게 할까? 하나님, 내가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벗어납니다. 하나님, 내게 응답을 주십시오. 내게 주의 말씀을 주십시오. 내게 주의 마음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어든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든 약속의 땅 이곳에 머물러 있겠습니다. 야곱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변하게 된 겁니다. 나의 이익, 나의 욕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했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응답을 그리고 그날 밤 주셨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나님께서 응답이 필요했던 야곱에게 그날 밤 내려가는 것이 내 뜻이야. 그러나 내가 너를 반드시 다시 이곳으로 올라오게 할 것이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이익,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순종하는 삶입니다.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정욕, 우리의 삶과 우리의 뜻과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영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마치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추어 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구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때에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셔서 여러분이 향한 하나님의 뜻, 여러분이 향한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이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그런 영광의 하루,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양하시겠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절을 좋아하는데 어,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에게 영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이익, 우리의 욕심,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마음대로 마음에 맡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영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야곱처럼 하나님 브엘세바에 멈추어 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아버지의 마음을 구할 때에, 아버지의 계획을 구할 때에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어려움의 이 시간 정말 주님의 뜻이 필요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는 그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을 주시고 주의 계획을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주학 집사님, 이상진 권사님, 백원주 집사님, 그의 연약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야곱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것처럼 주의 뜻을 구하시고 그 뜻을 깨달았다면 그 뜻대로 살아가는 영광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 the Son of God discloses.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He speaks, and the sound of his voice is so sweet. The birds hush their singing, and the melody that he gave to me within my heart is ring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I'd stay in the garden with him, though the night around me is falling. But he bids me go through the voice of woe. His voice to me is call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